KBS 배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잠실 학생체육관입니다. 국제배구연맹 FIVB가 주최하는 유일한 상업대회 K2NG 2005 그랑프리 세계 여자 배구대회가 이곳 서울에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의 경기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KBS 배구 해설위원 강남대학교 이세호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우리나라와 미국이 첫 경기에서 만났는데 두 팀 모두 세대교체 후유증으로 고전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12명 가운데 각각 7명씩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대비한 대폭적인 세대 교체를 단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에 이 도쿄와 그리고 중국 닝보에서 각각 1승 2패, 우리는 3패를 당하고 아주 부진한 출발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먼저 이 대회 개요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1993년 FIVB가 창설한 국제대학 여자 대회가 바로 그랑프리 세계 여자 배구 대회인데 세계 톱 12개 팀이 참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3주간의 예선을 거쳐서 톱5와 주최국 일본이 결승리그에 진출하는데 결승리그가 7월 13일부터 일본 센다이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열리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총 상금이 139만 달러, 그리고 우승 상금은 20만 달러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상에 대한 상금도 있다고 하죠.
네, 3만 5천 불이 지금 각각 그 개인 부문마다 최우수 스파이커, 최우수 블로커, 서버, 그리고 MVP에 주어집니다.
네. 자, 대한민국 한유미, 김사니, 최광희, 황연주, 정대영, 김세영 선수가 출전하고 있고 미국은 컬리모와 바크만, 리차드, 맷칼프, 토마스 버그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세터가 버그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원래는 버그 선수가 아니라 지금 세터나 아모스 산토스 선수가 출전할 계획이었습니다만 한국전에 대비해서 버그 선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자, 최광희 블로킹! 아, 블로킹 걸리는군요. 맥칼프 선수. 아, 역시 맥칼프 선수가 지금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어요.
네. 팀 내에서 메카 선수 46득점으로 득점 랭킹 3위에 랭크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네. 1대0으로 미국이 앞서갑니다. 두 번째 서브. 자, 지금도 서브가 좀 리스크가 불안합니다. 자, 연타 공격.
자, 뒤로 메트칼프 대각선 내리꽂힙니다. 메트칼프가 연속 득점.
자, 맥칼프 선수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왼손잡이로서 오른쪽에서 상당히 그 미팅력이 뛰어난 선수죠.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블로킹 타이밍이 좀 빠르면 바로 위에서 넘어올 수 있는 선수입니다.
득점 부분에 3위를 달리고 있는 메트칼프 선수, 네브래스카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자, 한국 공격 레프트 최강희 대각 공격, 그러나 나가는군요. 아, 이 최강희 선수의 공격이 계속 무위로 그치고 맙니다.
자, 상대 지금 높은 토마스 블로킹을 너무 의식하고 있거든요.
네.
자, 그제 과감하게 직선 공격 또는 그 대각으로 공략이 가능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예선 1라운드 일본에서 했었죠.
네.
3패를 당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선 2라운드 경기. 브라질에게 0대3, 일본에게 0대3, 폴란드에게 0대3 모두 세 경기를 완패를 당하고 말았는데요. 일단 우리 선수들의 그 자신감을 찾아야 되겠어요.
그렇죠. 우리 선수들이 지금 손발을 맞춘 지가 참 오래됐기 때문에 선수 스스로가 상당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우리 한국적인 특징들 아주 정확한 수비력으로 대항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미국은 네덜란드에게 0대3으로 패했고 태국에게는 3대0으로 완승. 하지만 중국에게 0대3으로 패해서 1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아, 이 버그 선수의 서브가 상당히 날카롭군요.
네.
지금도 연타로 넘깁니다. 아, 리시브가 우리나라가 되지 않아요. 자, 일단 바운드를 시켰습니다. 자, 이동 공격 황연주 성공입니다.
그렇죠.
아, 황연주 선수.
네, 우리 지금 한국 선수의 지금 좋은 격수라고 한다면 황연주 선수를 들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서 아주 좋은 활약들을 해주고 있죠.
네, 17득점. 한 점을 만회했습니다. 1대3, 두 점을 뒤져 있는 대한민국.
네.
김세영의 서브. 자, 레프트에서 메트칼프. 아, 이걸 또 살리지 못하네요. 자, 메트칼프 선수에게 너무 많이 지금 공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선수를 빨리 마킹을 해야 되겠는데요. 점수는 4대1 석점 차로 벌어집니다. 콜리모어 선수 1m 82, 우리나라의 20살입니다. 아, 지금도 리시브가 좋지 않아요. 서브 에이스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수비의 조직력이 떨어진다는 점을 지적할 수가 있는데, 아, 지금도 이 국일한 리베로가 받아야 되는 서브였는데 이걸 두 선수가 같이 받다가 보니까 부딪히면서 범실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아, 이번에는 벗어나는군요. 콜리모어와 서브 범실.
자, 우리 선수들이 이제 막 세대 교체를 했고 손발이 맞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비력도 상당히 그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그러나 이제 뭐 시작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손을 맞추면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속공! 아, 그러나 나갔습니다. 토마스의 범실. 자, 지금 미국이 연속해서 범실 두 개를 기록하면서 점수는 3대5, 두 점 차가 됐습니다.
자, 미국 팀도 완벽한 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자, 미국 왼쪽에서 리차드의 공격 살려냅니다. 한유미! 아, 그러나 이걸 또 살려내는군요. 다시 리차드 두 번째 연타 공격. 한국 기회 오른쪽 황연주.
아, 리베로가 살립니다. 드로리 리베로 3단 넘어왔습니다. 구기란, 김산희 레프트에서 한유미, 그러나 다시 막힙니다. 중앙에서 정대영 블록아웃입니다. 정대영의 공격 성공입니다. 아, 상당히 랠리가 길었는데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이제 결정을 지었네요.
그렇죠. 이런 랠리 쪽에서 그 성공을 했다는 거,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득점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5대4 한 점 차. 자, 뒤로 맷칼프 직선쪽. 아, 이번에 직선쪽으로 방향을 잡았는데 서로 내리꽂힙니다. 6대4. 맥칼프 선수가 지금 넉 점의 점수를 올리고 있죠.
네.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맥칼프 선수. 미국의 주공격수. 2점 앞서가는 미국입니다. 자, 긴 서브 범실이네요. 자, 토마스 선수가 오늘 범실 2개째. 좋지 않습니다. 점수는 다시 한 점 차. 여기서 우리나라 좀 따라붙어야죠.
네.
자, 황연주 선수가 서브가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죠. 서브 득점이 3득점이 있죠.
네. 자, 날카로운 서브. 아, 리시버 불안합니다. 미국. 아, 토스 범실이에요. 자, 지금 황연주 선수의 서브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미국의 수비력이 무너졌어요.
네. 세타 버그 선수.
네.
자, 속공과 맞지가 않았죠?
사실은 버그 선수가 주전 세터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기 감각을 찾기가 어려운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국. 자, 이동 공격 나갔습니다. 바크만. 자, 바크만 선수의 주특기가 바로 이 이동 공격인데 지금은 너무 길었어요.
네.
자, 점수가 다시 7대6으로 역전을 시켜놓는 대한민국입니다. 비록 상대의 실책으로 역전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역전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언더토스 리차드 스파이크. 아, 들어왔나요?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나갔어요.
나갔습니다. 리차드의 공격 범실. 지금 미국 선수 연속해서 범실을 기록하고 있네요.
자, 지금까지 뭐 7득점 가운데 범실만, 6득점 가운데, 자, 범실만 5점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우리나라가 지금 석점만 공격으로 성공시키고 나머지 5점은 상대 범실로 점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자, 미국은 세계 랭킹이 3위죠.
네.
상당히 뭐 강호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 아테네 올림픽에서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양 팀의 그 팀 통계를 보시겠습니다. 세계 랭킹 8위, 3위, 미국이 한 수 위고요. 그랑프리 전적에서도 우리나라보다 좋습니다. 작년 그랑프리에서 미국은 3위, 우리나라는 11위에 머물렀고 일단 나이를 보면은 비슷한데 평균 신장이 크게 지금 차이가 나고 있군요.
자, 뭐 그러나 뭐 그 전보다는 많은 그 격차는 줄었어요. 지금 3cm 차이.
네. 3cm.
자, 스파이크 높이에서 제법 큰 차이가 있죠. 9cm. 평균 블로킹에서도 약 7cm의 차이가 납니다.
네. 자, 이 평균 신장의 그 차이를 우리 한국 선수들 잘 극복을 해줘야 되겠는데, 일단 지금 초반에는 미국의 그 범실로 해서 점수가 지금 2점 차로 우리나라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계속 이제 밀어붙여야 되겠죠?
그렇죠.
네, 한유미 선수. 지금 서브를 준비하는 황연주 선수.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아주 많이 성장했다 그래요.
네.
황연주의 서브. 아, 이번에도 리시브 불안합니다. 2단 토스, 리차드 연타 나갑니다. 또 범실이네요. 자, 리차드 선수가 연속해서 범실을 기록합니다. 네, 이번에 연타로 때린다는 게 뒷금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점수는 9대6 석점차. 자, 오른쪽 메탈프 블로킹!
아, 한유미 선수예요.
한유미 선수의 블로킹 포인트 10대6.
네.
아, 크게 앞서가는 한국. 자, 지금 한유미 선수 오늘 양팀을 통틀어서 첫 블로킹 포인트. 좋은데요. 점수는 10대6 넉점차. 황연주의 세 번째 서브. 아, 리시브 불안합니다. 서브에이스.
자, 결국 계속되는 득점들이 황연주 선수의 강한 서브 덕분으로 보여집니다.
자, 네. 역시 서브, 현대배구에서는 서브가 중요해요.
그렇죠.
네, 황연주 선수. 아, 올해 나이가 이제 18살밖에 되지 않는데 상당히 날카로운 서브를 구사를 하고 있어요.
네, 지난 V리그에서 신인상을 차지했던 황연주 선수죠.
그렇죠.
This ball is pretty long.
그리고 지난 V리그에서 서브왕을 차지했습니다.
Okay, Ray that use your body cut it.
서브왕과 백어태왕, 시간차왕을 차지했던 황연주.
Okay, the problem is not them, it's us. We need to play better.
자, 지금 랑핑 감독인데 미국의 감독이 바로 한국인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많은 배구 팬들께서는 그 유명한 랑핑 선수를 기억하실 겁니다.
한국! 자, 그랑프리 대회에서는 5승 7패로 우리나라가 상대 전적에서 좀 열세입니다만은 시니어 대회 23승 23패 아주 동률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2000년 이후에는 우리가 2승 7패로 상당히 그 열세에 놓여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랑프리 대회와 그 세계대회에서 우리가 각각 한 번씩 이긴 바가 있죠.
자, 지금도 리시브가 짧았습니다. 미국 오른쪽 맥칼프 대각 쪽 내리꽂힙니다. 자, 오랜만에 미국이 역시 맥칼프 주공격수의 공격으로 한 득점을 하나 올렸는데 아주 어렵게 득점을 올렸습니다만은 점수는 여전히 지금 석점 차로 벌어져 있습니다. 11대 7. 자, 한국. 아, 이번에도 수비가 좋지 못했네요, 미국. 자, 리차드 선수의 수비가 상당히 지금 불안해요.
네.
네, 아, 올해 나이가 17살, 팀에서 가장 어린 나이인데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지금 완벽하지 못합니다. 12대 7.
자, 미국 선수도 뭐 신장은 크긴 합니다만 기본기에서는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네. 네. 자, 이동 공격입니다.
아, 다시 살려내는군요. 자, 김산희 2단 공격 그러나 블로킹에 걸립니다. 자, 바크만 선수인가요?
네.
네, 6번 달고 있는 바크만. 이 선수가 신장도 좋고 공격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지금 김산희 선수 시도는 좋았습니다만은 너무 성급한 공격이었어요. 아, 바크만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블로킹 벽은 워낙 미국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네.
자, 레프트에서 한유미 포인트입니다. 아, 한유미 선수. 한유미 선수가 오늘 블로킹 포함해서 점수 2점째 기록합니다.
자, 역시 뭐 한유미 선수 직선 공격은 상당히 날카롭지요.
네.
네, 외국 선수라고도 충분히 지금 통하는 상황입니다.
한유미 선수가 무릎 수술을 받은 여파로 지금 재활 중이라고 하는데 썩 몸 상태가 정상은 아닙니다만은 서브에이스입니다. 자, 이번에 한유미 선수 연속 득점 서브에이스로 얻어냅니다. 14대 8. 6점 차로 벌어집니다.
역시 우리가 뭐 오늘 대미국전을 맞이해서 강한 서브로 승부를 걸으면 쉽게 갈 수도 있는 거지요.
네.
자, 미국도 워낙 그 기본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다이렉트 너무.
자, 이번에도 좀 길었죠? 자, 레프트에서 컬리모어 직선 쪽 내리꽂힙니다. 컬리모어 선수 오늘 서브에이스 포함해서 두 점째 득점을 올립니다.
네.
이 미국 선수들은 대개 그 대학교에 소속된 선수들, 그리고 물론 클럽팀 소속도 있긴 합니다만은 주로 젊은 선수들 위주로 선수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자, 구기란 리베로. 자, 그대로 넘깁니다. 자, 미국 기회. 자, 백어택 메트칼프 블로킹. 아, 다시 넘어왔습니다. 자, 컬리모어 그대로 넘긴 것. 다시 한국 직접 강타. 아, 이걸 또 살리는군요. 자, 레프트 컬리모어.
자, 황현주죠?
아, 살려내네요. 자, 밀어넣기 포인트입니다. 김세영. 자, 김세영 선수가 오늘 첫 득점. 사실 그동안 좀 부진했던 김세영 선수.
네.
이번 대회에서 좀 살아나기를 좀 간절히 기원을 하고 있는데,
자, 그 전에 황연주 선수의 아주 멋진 디그가 있었죠?
네. 오늘만큼 우리나라 수비가 좋습니다. 자, 백어택 살려냅니다. 자, 레프트 최강희 스파이크! 아, 나갑니다. 최강희. 오늘 최강희 선수 범실만 2개째. 사실 팀의 그 고참 선수 유일한 이제 뭐 맏언니기 때문에 좀 부담을 좀 느끼게 되겠죠.
네.
구민정, 장소연, 강희미 선수가 모두 빠져나간 상태에서 팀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속공 김세영. 아, 김세영 선수 살아나는군요.
자, 김세영 선수까지 중앙에서 이렇게 살아나간다면 아주 오늘 뭐 상당히 그 좋은 결과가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렇죠. 16점째 득점 김세영 선수입니다.
아니까
아, 16점째 먼저 도달하면서 테크니컬 작전 시간입니다.
잃어버려. 지난 거 빨리빨리 잃어버리고.
김영철 감독.
자,
요거 기선제압하고 나갈 때 여기서 계속 한두 점 더 따고 올라가야 돼.
연속해서 7득점을 올렸군요.
그렇죠. 그때가 그
다시 기준아
네.
황연주 선수의 계속되는 서브입니다.
천천히 뛰라.
자,
공격 싸움 같이 쓰면 안
네.
강한 서브 덕분에 자, 그 상황에서 12대 12가 됐죠.
돼.
네. 상대적으로 미국은 지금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무너진 모습입니다.
그렇죠.
아, 서브 리시브가 제대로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이 이제 좌우 큰 공격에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을 하고 있는 미국. 사실 이 세 경기 모두 우리나라가 패하면서 선수들의 참 의기소침해 있고요. 자신감도 많이 상실을 한 상태인데 오늘 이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 게 내일 바로 또 한일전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도쿄에서 패했던 그 우리 0대3으로 완패를 당했던 우리 한국 선수들, 참 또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자신감을 회복한다면 또 한일전인 만큼 아주 좋은 경기 내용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이 토마스 선수가 보이고 있는데 오늘 범실 아주 많습니다. 자, 지금도 리시브가 짧아요. 자, 레프트에서 밀어넣기. 아, 이번에는 <laughs> 넥스트 플레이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맷칼프의 득점.
자, 이런 점들이 우리 한국 선수들이 지금 보강해야 될 점들이지요. 연습 시간들이 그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비의 조직력이 와야 된 거죠.
네. 그렇죠. 다음 동작으로 빨리 선수들이 대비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좋지 않았습니다.
네.
아, 서브 범실 콜리모어. 오늘 서브 범실 2개 기록하는 콜리모어 선수입니다.
자, 공격 범실까지 해서 오늘 범실 석점.
네.
자, 평소보다 그 콜리모 선수가 상당히 그 저조하죠.
21득점으로 상당히 뭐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줬던 선수거든요.
네.
자, 중앙 속공이 들어갑니다.
토마스.
토마스 선수인데 오랜만에 미국이 중앙 속공 공격으로 득점을 올렸네요.
네.
토마스 선수가 오늘 첫 득점, 점수는 12대 17, 5점 차. 자, 한국이 여기서 늦춰주면 안 되죠. 밀어붙여야 되는데. 자, 속공! 정대영 선수입니다. 아, 정대영 선수가 오늘 2점째 뜸하다 했더니 또 득점을 올리는군요. 아, 지금 토스워크가 아주 좋았습니다. 비속공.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자,
상대 브로커가 데뷔하기 전에
그렇죠.
공격이 이루어져서 18대 12, 6점 차. 황연주의 서브. 아, 서브가 날카로워요. 지금도 리시브 불안합니다. 오른쪽 메칼프 대각 공격. 아, 이 메칼프 선수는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요.
네, 지금 50%가 넘는 메칼트 선수.
네.
자, 그런데 그 블로킹 뭐 타점이 아주 높은 건 아니에요. 물론 신장이 186이긴 합니다만 타이밍을 좀 놓치고 있어요, 우리 선수들.
네. 그렇죠. 메칼프의 서브. 아, 길었는데 그대로 넘깁니다. 자, 미국 진영. 자, 리차드가 그대로 연타로 넘겼습니다. 자, 한국 중앙에서 정대영. 리베로 드러리가 살렸고, 자, 백어택 메칼프. 아, 이번에도 성공이에요. 자, 메칼프 선수가 이 후위로 빠져서도 백어택 공격을 하는군요.
네.
오늘 8점.
양팀을 통틀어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는 맥칼프. 점프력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자, 지금 타법 자체가 타점이 높은 타법은 아니거든요. 근데 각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네.
천천히 뜨고 공격수하고 같이 따라 뜨면 안 돼.
네. 네.
그리고 라이트 산이야. 너도 그렇고 수비 너무 빠져 있어. 크로스 왼손 때리는 거 지금 더 들어와.
미안, 미안. The middle. Okay, who's not blocking? Watch out this kick. Let's go. Push here. Come on. USA! USA!
USA라는 구호를 외쳤는데 미국이 비록 수비 범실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조금만 조직력이 갖춰지면은 충분히 무서운 팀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막 세대 교체를 한 미국 팀이고, 세계 랭킹 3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만, 지금 세계 랭킹 3위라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좀 허술한 그 조직력들이거든요.
네. 자, 레프트에서 정대영. 아, 한유미 선수군요. 다시 살려냅니다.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다시 하나 줘도 돼요.
자, 한유미로 갈까요? 아, 이동 공격 정대영입니다. 나갔군요.
네.
이번에 주심 쿠웨이트의 RNC 나갔다고 선언합니다. 정대영의 범실. 이동 공격 아주 빨랐는데 이게 뒷금을 벗어났다고 주심이 선언했습니다. 점수는 15대 18 석점차. 자, 점수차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한유미 포인트입니다. 레프트 공격.
자, 오늘 한유미 선수가 레프트 쪽에서 잘 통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빠른 공격. 네.
김사희 선수 빠르게만 가면 한유미 선수 정리가 될 겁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한유미, 그리고 황연주, 그리고 중앙에서 정대영, 김세영. 예, 이 선수들이 득점을 쌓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19대 15 넉점차. 이동 공격! 아, 포인트예요. 바크만 선수 자신의 주특기 이동 공격입니다. 아, 이런 공격들을 좀 잘 막아줘야 되는데 워낙 빠르기 때문에 말이죠.
네.
지금도 보세요. 아, 바크만 선수 오늘 2점째. 자, 레프트 한유미! 아, 이걸 살려냅니다. 자, 그대로 넘깁니다. 자, 한국 기회입니다.
자, 다시 줘도 되죠?
자, 레프트 한유미 스파이크 블로킹! 넘겨야죠. 다시 넘어왔습니다. 미국 진영. 버그, 레프트에서 콜리모어 포인트네요. 터치아웃. 아, 미국이 다시 살아납니다. 2점 차까지 추격하는 미국인데, 아, 콜리모어 선수 왼쪽에서 지금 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국인한 리베로가 손을 대봤습니다만은 터치아웃. 속공! 자, 김세영 선수가 또 득점을 올렸네요. 중앙에서 석점째. 바로 우리나라의 김세영 이 선수가 살아나야지 공격이 좀 활발하게 전개가 되는데요.
그렇죠. 김세영과 정대영 선수. 자, 두 명의 선수가 중앙에서 속공을 두 개를 때려주니까 양쪽이 좀 더 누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상대 블로킹을 피할 수가 있어요.
점수가 석점차. 아, 서브 범실입니다. 한유미 선수 오늘 첫 서브 범실을 기록합니다. 다시 2점 차. 아, 2점 차 상당히 불안한 리드인데요. 비록 20점의 고지에 올라섰긴 했습니다만은 좀 더 바짝 줘야 되겠습니다.
바크만의 서브. 자, 레프트에서 최강희. 아, 이걸 또 살리네요. 가운데 토스 컬리모어. 다시 최강희 두 번째 스파이크. 이걸 또 살립니다. 자, 최강희 공격이 통하지 않네요. 자, 후위에서 다시 최강희 밀어넣기 포인트입니다. 자, 강타가 되지 않으니까 페인트로 공격을 성공시키는군요.
그렇죠. 최강희 선수 오늘 강타를 때려서 다 성공을 시키지 못했는데, 자, 그렇다면 상대의 그 허점을 보면서 연타 공격으로 상대의 그 수비력을 흐트러뜨려야 됩니다.
네. 올해 나이 31살. 아, 역시 노련한 최강희. 자, 직접 넘어왔습니다. 다시 밀어넣기. 아, 네트플레이인가요? 살리지 못합니다. 황연주 선수의 다이렉트 밀어넣기로 득점을 올립니다. 22대 18. 황연주 선수가 이번 대회 참 많이 성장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보세요. 아주 순발력 있는 공격이었죠.
네.
자, 미국이 작전 시간을 요청합니다. 점수는 넉점차. 랑핑 감독이 지난 2월에 미국의 감독을 맡았는데
One number two is not front. Okay, so you go inside, watch out this top ball, and also front row, you need to be ready too. All right, if Sarah's there, she has a chance. If she's there, it's less chance.
너는 속공 쓰고 정확하게 히트된 거는 빼란 말이야. 반대로 해.
범실 줄이고.
한국!
김영철 감독이 오늘 이 미국전이 아주 중요하다. 아직까지 승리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승리를 한번 맛봐야지만 선수들의 그 자신감이 살아난다고 했거든요.
네. 그렇죠. 또 랑핑 감독으로서는 그 센터에 지금 바크만 선수가 좀 속공이 좋다고 판단하고 보거든요.
네. 네. 아, 리시브 다시 불안합니다. 자, 오른쪽 맥칼프 블록아웃이네요. 역시 맥칼프 선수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늘 9점의 득점. 2명의 블로커가 떴습니다만은
자, 지난주 서해 경기에서 51%의 공격 성공률을 보였던 맥칼 선수.
네.
자, 우리 선수들이 이제 블로킹 타이밍을 좀 잡았어요.
자, 리시브 길었습니다.
자, 넘겨야죠.
넘겨야죠. 구기란 높이 걷어올립니다. 미국 진영. 자, 속공! 아, 토마스 선수군요. 이번에 리시브가 잘 됐기 때문에 미국 아주 빠른 중앙 속공이 성공됐습니다. 네, 토마스. 점수는 20대 22, 다시 2점 차. 자, 강서브. 자, 중앙 최강희 밀어넣기. 아, 살려냅니다. 언더토스 컬리모어 연타 공격. 한국 레프트에서 최강희 밀어넣기. 다시 돌아오는 리베로 컬리모어 두 번째. 네, 이번에는 넘기지 못했네요.
네.
컬리모어 선수의 범실입니다. 자, 이 미국이 결정적일 때 범실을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네, 특히 콜리모 선수가 지금 많은 범실들을 내고 있죠.
네.
자, 미국에서 미국팀 선수 가운데 지금 넉 점의 범실을 내고 있는 콜리모 선수입니다.
점수가 석점차. 김세영의 서브.
자, 속공! 토마스. 아, 토마스의 중앙 속공 가동이 되기 시작하는데,
자, 우리가 저렇게 단조로운 서브를 가지고는 상대 높은 공격, 중앙의 빠른 공격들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범실이라도 강한 서브를 쳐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공격을 성공시키던 털리모어 선수. 자, 시간차 최강희 포인트입니다. 자, 최강희 선수가 사실 강타로서 첫 득점이에요.
네.
부진했던 최강희 선수 지금 공격 아주 좋았네요. 아, 어린 나이 31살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24대 21 세트포인트. 제1세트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 리시브 불안해요. 자, 이번에는 리차드 선수의 공격 포인트. 한 점 만회 22대 24. 리차드 선수가 처음으로 공격 포인트를 올립니다.
네.
자, 세트포인트에 몰려있는 미국. 토마스의 서브. 자, 속공! 아, 살리지 못하네요. 아, 지금은 글쎄요. 아, 리시브가 좀 좋지 않을까? 그대로 또 블로킹을 허용하는군요. 메카프 선수죠. 점수는 23대 24. 아, 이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하고 있는 미국입니다. 토마스의 서브. 자, 레프트 공격. 아, 곧 올립니다. 미국 못하는군요.
됐어요!
제1세트 한국이 따냅니다. 한유미 선수의 25점째 득점. 정말 귀중한 득점을 마지막 25점째 올리면서 제1세트 대한민국이 25대 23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1세트 사실 뭐 미국의 수비 실책도 있었습니다만은 이 선수들이 충분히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경기였어요.
그렇죠. 미국 선수들 25점 가운데 9득점을 지금 범실로 초반에 우리가 내주고 결국 따라잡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자, 1세트 25대 23으로 대한민국이 먼저 따냈습니다. 잠시 후에 제2세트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잠실 학생체육관입니다.